자, 전기기사 필기 과목 중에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문제에서 정답을 쉽게 찾아낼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블록선도 전달함수를 구하는 문제. 자, 이 문제를 풀 때 3초 안에 정답을 찾는 방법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자, 모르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계시면 블록선도를 정말 쉽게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전향이득과 루프 이득의 개념을 먼저 확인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향이득이 무엇이고 루프 이득이 무엇이냐. 자, 이걸 모르면은 지금 3초 안에 정답 찾기는 어렵죠. 전향이득으로 보기를 줄여야 된다. 자, 먼저 전향이득을 먼저 우리가 찾아서 보기를 우선 줄여나가자. 그리고 루프 이득으로 답을 찾아야 된다. 여기서 찾을 때 루프는 부호가 바뀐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향이득과 루프 이득의 개념을 잠깐 설명할 텐데요. 이 블록 선도는 이러한 네모 박스를 이용해서 여기다 전달함수를 이렇게 그려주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왼쪽이 입력 R 자리가 왼쪽에 있을 거고 출력이 지금 C가 이렇게 들어갈 텐데 화살표 방향이 무조건 전진입니다. 무조건 전진이에요. 그래서 출력을 향해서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을 때 입력에서 만약에 손을 한번 대고 나서 그냥 그대로 출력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이러한 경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출력까지 왔죠? 자, 이럴 때 지나가는 게 G를 지났잖아요. 자, 이 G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전향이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걸 전향이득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먼저 전향이득을 찾아서 우리가 보기를 이제 4개 중에서 줄어드는 보기를 찾아주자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루프 이득이 뭐냐? 자, 루프 이득이라는 것은요. 자, 입력 R이 있고 출력이 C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화살표가 출력에서 입력 쪽으로 피드백이 되는 요 화살표를 찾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화살표는 분명히 여기 피드백 경로가 시작되는 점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걸 찾아가서 쭉 와보면 다시 이 계통에서는 화살표는 다시 전진 방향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루프 이득을 찾을 때는요, 바로 피드백 경로를 따라가서 이렇게 쭉 돌려주는 거예요. 자, 이 안에 어떤 블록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 블록과 이 블록의 개수를 곱해주는 것. 다시 말하면 G하고 H를 곱해준 요 값이 바로 뭐가 된다? 바로 루프 이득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프 이득을 우리가 찾아줬지만 이때 중요한 게 뭐라고요? 루프 이득은 부호가 바뀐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주어지는 부호가 만약에 마이너스면 이 값은 플러스로 그냥 전개를 하시고, 만약에 이게 플러스면 마이너스로 바꿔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내용을 한번 문제에 적용을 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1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은 피드백 회로의 종합전달함수를 구하라.
자, 먼저 입력이 R이고 출력이 C니까 쭉 한번 다이렉트로 쭉 지나가 보는 겁니다. 자, 이 경로에 G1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전향이득은 분자로 놓는 거거든요. 분자. 그래서 분자의 G1 이득이 갖고 있는 G1만 갖고 있는 걸 찾아주면 2번 아니면 3번이죠. 그래서 1번과 4번은 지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루프 경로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서 피드백이 됐기 때문에 한 바퀴 삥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G1, G2가 루프 경로가 되겠죠. 자, G1, G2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부호가 뭐냐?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죠. 이 부호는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어 있는 정답을 찾아가면 3번이 바로 체크가 될 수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설명하기 때문에 3초가 넘어갔지만 여러분들이 연습이 된다면 정답 찾는 건 3초도 안 걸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먼저 전향이득을 쫙 지나가 봅니다. G1, G2 이렇게 진행한다라는 거죠. 분자에서 G1, G2를 찾아줍니다. G1, G2, G1, G2. 자, 1번 아니면 2번이겠죠. 3, 4번은 지워버리고요. 자, 이제 루프 경로를 한번 찾아볼 텐데 루프 경로가 이렇게 작게 돌아가는 루프도 있고요. 밑에서 크게 돌아가는 루프가 지금 두 개 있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럼 루프는 지금 이렇게 돌아갈 때 네모 박스 G2를 지났고요. 밑으로 삥 돌아갈 때는 G1, G2, G3를 지나갔어요. 이때 부호가 무엇입니까? G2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로 바뀔 거고 1, 2, 3로 구성되어 있는 루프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예요. 그렇죠? 그럼 G2라는 것은 마이너스, 1, 2, 3는 플러스로 나와 있는 정답이니까 바로 정답은 2번으로 체크가 되는 겁니다. 자, 연습이 되면 굉장히 쉽게 정답 찾을 수 있다는 거 확인이 아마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연습을 또 한번 해보시죠. 자, 입력에서 출력으로 쭉 한번 따라가 봅니다. G1, G2. 자, 이렇게 만납니다. G1, G2, G1, G2. 그러면 2번과 3번은 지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루프 경로가 이렇게 작아지는 루프도 있고요. 크게 도는 루프도 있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자, 크게 도는 건 G1, G2로 돌아가는 거고 작게 도는 건 2, 3로 돌아가는 겁니다. 모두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플러스로 바뀌어 있는 부호를 찾아주면 자, 1번과 4번 중에서 플러스 루프 이득을 갖고 있는 건 4번밖에 될 수가 없죠. 1번은 지금 마이너스로 나와 있으니까 정답이 4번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예제 4번도 같은 문제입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입력에서 출력까지 한번 쭉 진행을 해보면 자, G1 지나고 G2 지나고 G3까지를 지납니다. G1, G2, G3, G1, G2, G3. 자, 3번에 하나 사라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루프 경로를 한번 위로 한번 돌려볼까요? 그러면 G2, G3, 그쵸? 밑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1, 2, 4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피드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건 모두 플러스로 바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정답을 찾아보면 자, 지금 G2, G3로 나와 있는 걸 찾아보십시오. G2, G3 그러면 G2, G3가 지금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죠. 자, 그러면 2번이 이제 사라졌고, 그 다음에는 이제 G1, G2, G4가 나와야 됩니다. G1, G2, G4, G1, G2, G4. 자, 이렇게 해서, 자, 위에는 전향 이득, 밑에는 루프 이득, 이렇게 구별을 해가지고 정답을 찾아가시면 아주 쉽게 풀지 않고도 쉽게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죠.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자, 입력에서 출력으로 화살표 방향을 따라갑니다. 자, 쭉 가니까 G만 지납니다. 그럼 G가 들어가 있는 3번과 4번 중에 하나겠구나. 이렇게 골라주는 거고요. 자, 루프 이득은 자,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고요. 또 밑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습니다. 자, 위로 돌면은 H1G, 밑으로 돌면 H2G. 부호는 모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겠지요. 그래서 자, H1G, H2G 이렇게 들어가 있는 보기가 정답이 되어야 한다. 4번이 정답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예제 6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유형은 여러분들이 이제 전향이득이 두 가지 갈래길로 나눠져 있죠. 자, 한 번은 이렇게 G1을 통해서 갑니다. 또 한 번은 쭉 가서 G2를 통해서 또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향이득이 G1과 G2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G1 플러스 G2, G1 플러스 G2 이렇게 보기가 나와 있는 걸 먼저 골라주면 2번과 3번이겠죠. 자, 위에가 전향 이득이 들어가고 밑에가 루프 이득이라는 거, 자리 위치를 잘 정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루프 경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처럼 보이죠? 그러나 실제로 돌아가는 방향은 한 번은 이렇게 갈 거고 또 한 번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밑으로 또 한 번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루프 이득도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3, 4가 공통이니까 돌아가서 G1 쪽으로 돌아오는 거죠. G1, 3, 4. 밑으로 해서 돌아가면 2, 3, 4. 자, 이렇게 정답이 나와야 되겠네요. 자, 모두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자, 분자는 G1, G2가 더해져 있는 거고요. 한 번은 이제 1, 3, 4, 또 하나가 2, 3, 4 이렇게 정답이 나와 있는 보기. 바로 2번이 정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블록 선도에서 전향이득의 개념하고 루프 이득의 개념을 가지고, 자, 분자에 위치하는 것은 전향이득이고 분모에 위치하는 게 루프 이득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향이득을 골라서 보기를 지워나간다. 그 다음에 루프 이득을 구해서 루프의 부호가 변한다라는 특성을 이용하여 정답을 3초 안에 찾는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